골목길. 명은애. 영도 봉래동. 아무도 내다보지 않는 골목에 들어서면 낮과 밤이 바뀌어도 마르지 않는 시간이 빨랫줄에 널려 있다. 바닥에 찍힌 발자국들은 연고 없는 수증기가 된 지 오래. 들키지 않는 숨바꼭질은 보이지 않고 미끄러져 굽어진 등의 낡은 그림자만 계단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있다. 구르는 낙엽과 비행하는 먼지가 모인 막다른 골목길에 성급한 어스름이 노을을 베어먹고 금간 굴뚝에 배어있는 군내가 골목길을 타고 내려설 때 귓속으로 마을버스가 지나간다.
어둠이 내린 고택. 명은애. 무거운 바람이 쌓인 지붕에 와송이 살고 있다. 장기침에도 흘러내릴 것 같은 기와는 낮은 언덕을 품고 처교를 잠재운다. 빗물이 갉아먹은 무너진 담장 아래 장독대에는 오래된 통로에서 몸살을 앓는 실금들이 잡초에게 길을 터준다. 빗장 잠긴 시간의 문을 열면 눈썹 같은 초승달이 걸어가고 종부 부뚜막에선 시루 속 콩나물이 기재기를 한다. 발밑 눌어붙은 그림자가 불침번을 설 때 사랑채 빛바랜 봉창 갈비뼈가 달빛에 춤을 춘다. 잠을 잃다. 명은애.
돌아와 누운 구겨진 그림자 위에 수면제 먹은 어둠이 눕는다. 싹트지 못한 잠꼬대를 따라온 설익은 코골이가 둔한 몸부림으로 몸을 눕힌다. 잠들지 못한 베개, 투정하는 아이처럼 달아나고 불면을 삼킨 언어가 신음한다. 무겁게 짓누르는 백열등에 창문은 환하게 익어가고 하얀 잠을 감아 덮은 이불, 침상은 공허함으로 꿈길을 덮는다. 충혈로 가물거리던 별이 늙은 초승달을 삼킬 때 정지된 밤은 외박하는 가로등을 안고 굳어져 간다. 독백 일. 명은애. 달력의 살점이 떨어져 나갈 때 시간은 디자인된 삶을 재단한다. 소리는 침묵이 되고 빛은 어둠이 되던 시절, 고통스러운 참견이 목줄을 쥔다. 몸 안의 장미향이 사라졌을 때 애수의 서사시는 꺾인 갈대밭에 분해되어 뿌려졌다. 잘 먹고 잘 자는 특전이 어느 날 불면증을 낳고 밤의 영역을 침범했다.
독백 칠. 명은애. 창문을 적시는 안개비, 낮게 걸쳐진 소슬한 바람 재우고 잠자는 개구리를 깨웠다. 진한 사색 숫자만큼 달력 잃은 언어들이 부딪힐 때 서글픈 시간은 아픔을 염색한다. 잠시 뒤돌아보니 흠집난 찻잔에 향기 식은 녹차 티백 풍선처럼 부풀어 있다. 나이테가 남긴 주름을 다림질하듯 마사지하는 손바닥에 골목골목 지도가 그려져 있다.
쉰다섯 즈음에 명은애. 남자 Y는 깎아지른 듯한 절벽과 시루떡 같은 빈벽 사이를 오가며 아찔한 고개를 한다. 여자 J는 거스를 수 없는 노란 고독을 등지고 고개를 숙이고 있다. 바닥에 떨어진 동전을 찾듯이. 남자 S는 칼날같이 잘 다려진 바지를 입고 굴곡 없는 신장로를 천천히 음미하며 걷고 있다. 여자 O는 어깨까지 내려오는 까만 생머리를 질끈 동여매고 생기지도 않는 팔뚝의 근육을 애써 만들고 있다. 말라버린 젖을 비틀어 짜듯이. 남자 C는 방전된 듯 껌뻑이던 눈꺼풀에 보톡스를 맞은 것처럼 눈을 치켜뜨고 카사노바처럼 열변을 토한다. 여자 S는 다리를 꼬고 콘택트렌즈 너머 눈동자 속에 번뜩이는 궁금함을 불어넣는다. 젖살 빠진 소녀처럼. 남자 K는 시간이 갈수록 흡수되는 알코올 수치에 연신 부정의 손사래를 치며 챙기고 지켜야지를 지고지순 외친다. 여자 M은 귀는 탁자 위에 내려놓고 머리는 육십과 오십구 사이에 미묘한 차이를 두고 고민한다.
귀여운 사람들. 명은애. S. 중후함이 더해 깔끔한 신사. 지난밤 번개와 천둥이 그렇게 쳤는데 아무도 모이지 않더라고 예쁜 투정을 한다. K. 한마디 한마디 던지는 말마다 안타를 치는 여사님은 억지라도 아파 누워봤으면 좋겠다고 소박한 희망을 꿈처럼 말했다. W. 친구들이 보고 싶다는 말을 선두로 심상치 않은 거제도 공기에 멀지 않아 해고될 운명이라면서도 활자 뒤엔 한숨보다 웃음이 묻어났다. 오. 조신 집안의 출생인지 늘 조근조근함은 본받아야 할 듯. 오늘도 변치 않는 나지막함의 여운이 복국 한 그릇에 가득 담겼다. 혼밥. 명은애. 동네 편의점. 서 있는 사람들은 서로를 모르고 배고픈 햇살이 등에서 흘러내린다. 벌이를 놓친 가난한 손이 진열대 위에서 고를 수 있는 건 몇 안 된다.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가 뒹구는 테이블에선 덜퍼진 컵라면 가닥에 질긴 허기가 악착같이 매달려 있다.
땀절은 일용직 근무복은 연신 시계 속을 들여다보고 홀로 먹는 밥 위에 공손하게 엎드린 젓가락, 하품하는 알바 앞에서 삼각김밥이 계산을 기다린다.